갤럭시북4 사기 전에 꼭 보세요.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갤럭시북4 15.6 코어 i5 13세대 노트북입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나서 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리뷰를 보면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슬림하여 언제 어디서나 활용하기 좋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해 장시간 사용해도 눈이 피로하지 않다고 하니 강의나 업무에 정말 최적입니다. 성능 또한 놀라운데요. 인텔 코어 i5 13세대 프로세서와 16GB 램 덕분에 부팅 속도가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쾌적하게 가능하답니다. 저렴한 가격에 한글 오피스와 정품 윈도우까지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확실히 뛰어난 제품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학습과 업무를 지원할 최고의 파트너 갤럭시북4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놓치면 후회합니다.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 14인치 노트북 정말 대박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학생들과 직장인들에게 최적화된 선택이에요. 리뷰를 보면 터치스크린의 편리함에 감탄하는 분들이 많고 SSD 덕분에 속도도 빠르다는 점이 특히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노트북은 이동성이 뛰어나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16GB 램과 인텔 코어 울트라 5 CPU로 여러 작업을 동시에 해도 끄떡없어요. 또한 안전한 포장과 정품 윈도우 포함으로 새 제품을 받는 기분까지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무용으로도 최상의 선택이니 지금 바로 이 갤럭시북4 프로를 만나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삼성전자 갤럭시북4 360가 여러분의 학습과 업무를 혁신적으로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15.6인치의 FHD AMOLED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요. 색감이 선명하고 영화나 유튜브 시청 시 최고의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디자인 덕분에 노트북 모드에서 태블릿 모드로 쉽게 전환할 수 있어요. S펜이 포함되어 있어서 필기나 드로잉 작업도 손쉽게 가능하답니다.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사용하기 편리해요. 많은 고객님들이 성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프로세서와 16GB 램 조합으로 문서 작업, 웹서핑, 가벼운 영상 편집까지 문제없이 소화합니다. 배터리 성능도 우수하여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죠. 이제는 번거로운 태블릿과 노트북을 따로 구입할 필요 없이 갤럭시북4 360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하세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을 모두 겸비한 이 제품은 학생과 직장인 모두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